거예요?
그러니까 재료 나오는 그 시간이 있을 것 같은데 그때 재료 확 해놓는 거예요.
저 그 시간에 6개 렙업해야 돼요.
아, 그렇구나.
<laughs> 저 도트 그 힐 안 가볼게요.
네.
아, 이거 잡고 가나?
아니.
여기 잡고.
아니.
네.
죽어라.
잘랐어. 충분.
아, 잘랐어요.
야수는 잘랐고.
잘랐어요.
오, 못 맞았어.
수성 야수 잘랐어.
제가 자를게요.
나이스.
어이, 바닥이
오, 됐어.
그냥 어격 한번. 아니, 잠깐이다.
너무 배려 없는 바닥인데?
별이.
영호.
네. 쫄보한테 구사 넣어놨거든요.
나이스.
근데 2번 가도 되겠어. 왜냐면 우리 공생기를 하나도 안 썼어요. <laughs> 생각해보면 그때 2번 간 이후에 공생기 없었던데.
가볼까요, 2번? 저는 없긴 한데 가도 될 것 같은데. 다른 분들 있지 않아요?
네, 저도 있어요.
오케이, 그럼
가보자.
그러면 착취 예, 딴 걸로 잘랐어요?
아이야.
그래서 해놨어요.
미친? 저거 어떻게 해놨어? 몰라, 일단 생명 있습니다.
잘랐고.
고사 넣고 충성도는 야수 짤. 도련사 되나요?
어격 한번.
오케이.
도련사 짤 다음 거 제가 볼게요. 봤어요.
한번 잘랐고.
다음 난사 때 피펑 한 번만.
지금?
네.
생석크?
나이스.
생석 죽었다!
이번에 할키아스 잡아야 돼요. 풍성 짤.
2초, 1초.
야, 오케이.
나이스.
빡세다, 씨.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laughs> 나이스, 나이스.
얘도 왜 났어? <laughs> 아니.
몰라요.
나 관문 탔는데?
<laughs> 저도 관문 탔네. 펫이 갈 리가 없어.
나는
아, 패션.
아,
땡길 거예요, 땡길 거예요?
팔박 타고 관문 탔는데?
네. 저 차단 없어요.
어이.
충성 한번 봐줘야 돼요.
몰라. 내 파던. 이거 잘라주세요. 동글, 오케이.
알겠어요?
짤이 없어가지고 그냥 내 파던.
어격 한번.
응.
님한테 직진생 죽으면 알려주는 위코라 같은 거 만들어 달라고.
보다야.
<laughs> 근데 만들어주,
저렇게 귀찮아하면서 만들어줄 것 같은데?
궁시렁거리면서 또.
어.
아이, 뭐 그런 걸 하라고 하고 있어.
에이, 위코라 좀 있으면 없어지는데 그런 거 왜 만들어? 이러.
에이 하고 또 서윗하게 또.
네. 어디 볼까? 하면서.
다 예상이 됩니다. <laughs>
뭐 드셨나요? 너무 빡힐한다고 이거 보지 못했는데.
아, 못 봤어. 아이고, 로드카드 뭐 나왔는지 못 봤네.
아, 못 봤어. 그거 볼 틈이 없었다.
음.
절멸자만 잡고
네, 절멸자 막 일하고 있음.
아, 네. 음,
절멸자 컷?
음.
얘네들 생착은 해방이에요.
충성 야수 스턴 넣었어요. 예.
해방 넣었고
야수 스턴 넣어. 오케이.
잘랐고 그 다음에 애들 생착 쓰면은 저기 뭐야, 할게요.
겹쳤다.
네.
네.
파.
효과.
그 다음에는
에파.
어.
어격 있어요. 아마 따로 돌 듯 하나?
예? 전투게임도 있어요. 따로 할 것 같은데, 얘네들?
하나 될 거예요.
네. 하나는 자르죠?
하나는 그냥 자르면 돼요. 두 개짜리를 이렇게 지금
네.
좋은데?
하나가 아직 안 됐죠. 역사인가? 네.
오케이.
아니, 세 마리가 같이 시전하는 거 같이 회방으로 두 개 잘랐는데 왜 한 놈만 두 개?
네.
<laughs>
흥. 어이가 없네.
어이가 없네.
그,
이제 죽선 퍼레이드.
죽선 콜을 기다렸습니다.
어,
오케이.
오,
돌돌멸자 볼게요. 아, 나한테 따로 갔구나.
동글징 짤. 아, 오케이.
야수의
<laughs>
짤.
동글짤.
이제 넘어와요?
령에 오염된 방어구.
네.
령에 오염된 방어구. 령에 오염된 방어구.
왔다.
정의의 저주.
결절
부사.
오, 예.
주시고.
령에 오염된 방어 사기의 외침. 도로소.
할키아스 앞이라서 약동님 꼭 살려주셔야 되거든요.
충성스러운 령에 오염된 방어구.
어격.
오, 예. 뭐야. 정신 하나도 없어. 야, 놀이기구다. 경주월드다. <laughs>
<laughs> 경주벌.
경주월드 뭐야?
요즘에는 경주월드가 탑이잖아.
<laughs> 그렇지.
<laughs>
골드가 제일 무섭대요.
사기의 외침.
도트락 월드라고 했죠.
오.
월미도 이제 옛날
령에 오염된 방어구.
아, 이제 월미도 너프 먹었나요?
과거의 보스가 됐어요. 어머니 만화 충분해요?
괜찮아요. 왠지 모르게 괜찮아요.
사기의 외침.
자신감 뿜뿜.
불도. 주석진.
어.
수신.
나는 할키아스만 조진다.
야, 너무 멀리 간다.
언어의 저주.
<laughs>
생명력 착취. 곧 광역 데미지. 야생의 도로. 지도자. 어둠의 성역. 야수의 경로. 공격. 바닥 피하세요. 령의 오염된 방어구.
바닥 조심.
아, 미친 꼬였어.
생명력 착취. 사기의 도르소. 곧 광역 데미지.
이히 못 가.
두 번까지만 쓰게 해준다.
별이. 이야.
다음은 없다.
수신. 바닥 피하세요.
어라?
제약의 전후.
또
음,
언어의 저주. 언어의 저주.
오, 예.
야생의 도로.
오.
어, 뭐야?
야수의 경로.
이게
뭐 흔한 스킬.
어글 튕겼던데?
어둠의 저주. 수신.
부서 생기고 이제 저희가 저를 보는 경우가 있어.
변화구. 충성스러운 약.
네, 죽기를 하면서 전사다운 플레이를 계속. 전사야.
그게 아마 어글 먹기 전에 땡기면은 그럴 때 있어요. 그렇지 않나? 어글 다 먹었는데 땡겨지면 되면. 근데 어쩔 수 없는 상황이지 뭐. 아, 콜 한 판 남았네.
그래도 죽지는 않았어요. 다행히.
길어가지고.
살려주셔서 다행이에요.
16초.
사기의 외침.
아, 저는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저단님 쿨기 봐주시죠.
저는 됐습니다.
저 탐 조금만 할게요.
네.
탐은 봐야지.
그거?
투신. 야생의 도로. 공개 지배자. 주반. 야수의 경로. 바닥 조심하세요.
어이구야.
적자생.
이거 은근히 아프더라고요.
야, 저게 무슨 돌이야?
장애 내던.
<laughs> 씨, 돌 존나 아프네.
어.
<laughs>
존나 아파요.
공개 이강수.
아니, 솔직히
바닥 조심하세요.
요즘 이기 파편이잖아요. 나 황금 신발 신고 있는데 왜 데미지가
네.
사기의 외침.
들어오는 거야?
장애 내던지. 어둠에서야.
어. 여기 깔아볼까?
활기. 바닥 피하세요.
돌아라.
투신.
아이고.
아이고.
알고 있으면서도 한번 놀래줘야 돼.
<laughs>
장애 내던지.
얘 유도도 좋았다.
대마보.
나이스.
실고 이강수. 사기의 바닥 조심하세요.
아니고.
바닥 조심하세요.
제가 깔고 오겠습니다.
장애 내던지.
그렇지.
야생의 도로. 야수의 경로 이강수. 바닥 조심하세요.
한 번 더 깔겠습니다.
네.
장애 내던지.
아주 좋아요. 레이저.
투신.
저기 있으면은 저기로 가겠지 뭐. 빠꾸만 안 하면.
그대로 가는데?
빠꾸 했다, 미친.
오.
닦고.
설마 나한테 되는 건 아니겠지?
장애 내던지.
씨, 조졌고.
아.
어.
여기다가 주변에 깔면 되죠.
공개 이강수.
그렇죠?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장애 내던지기.
오. <laughs> 아, 씨, 존나 뭐, 저주
대마보.
어.
사이클.
<laughs>
어둠의 이강수. 바닥 조심하세요. 공격. 바닥 조심하세요. 장애 내던지기. 바닥 피하세요.
둥글게, 둥글게.
장애 내던지기.
이게 다 아니다.
오.
공개 이강수.
오, 예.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장애 내던지기. 공개 이강수.
마무리.
바닥 조심하세요.
마무리. 아이고.
마지막까지 가나?
함 하시고.
어? 이건 나도 만캉해야겠다.
여기 생존기 다 돌려야 돼요.
네.
여기가 좀 아프더라고요.
네.
이거 우르속 짱 좀. 다 모였어요.
네.
우리 다 모였어.
네.
수신. 술사의 언어의 저주.
블러드.
술사의 일격. 지도자. 야생의 도로. 어둠. 야수의 경로.
또 분광경 안 썼어. 씨발.
낙법.
<laughs>
사기의 외침. 바닥을 피하세요.
어?
우.
술사의 일격. 위협. 술사의 일격.
선 넣고 점핑하고
최저.
부사도 넣어버려? <laughs> 야이씨. 분광경 램드 써야 되나?
술사의
어.
<laughs>
일격.
<laughs>
사기의 외침.
네임드 쓴 것도 괜찮죠.
음,
근데 사실 네임드를 빨리 녹여주는 게 중요하잖아요.
맞아.
그렇긴 하죠.
예.
술사의 일격. 술사의 일격.
근데 이게 3분이면 18중첩이 쌓여가지고. 아, 이건 머릿속으로 생각해놓고 막상 블러드 때 되면은
좀 아프긴 하네.
바닥 피하세요.
생각이 안 나.
<laughs>
수신. 언어의 저주. 언어의 저주.
잘 잘랐고요.
나이스.
야생의 도로.
다음 저 동굴짤.
야수의 격노. 사기의 외침.
그 다음에 회방 한번
절망의 저주. 절망의 저주.
해봐.
변화사.
나, 나 먹여.
주사 넣어보고
차별.
주사 걸려라.
먹여.
주변. 어둠. 사기의 외침.
조졌다. 다 간다. 너 어디야?
어디 가냐, 얘들아.
책망.
이것들아,
간다.
야, 이
이것들아, 숨어 있어라.
이렇게 일사정연하게.
자식들아.
절망의 저주.
오!
아니?
오.
절망의 저주.
화살 두 개.
씨발, 야!
수신.
<laughs>
<laughs>
미안하다. 아, 이거
야, 1% 맞다, 씨.
주변. 충격.
관리인 구경하다가 짤을 놓쳤어.
위협.
<laughs> 그러니까.
왜 하필 화살 두 개가 다 나한테 날아와가지고.
22초.
생석.
이 틈에 탐도 하고 뭐.
우리 뭐 데리고 가는 거였나요?
절멸짤.
78%.
저기, 예.
오케이.
이거 근데 롤 AI
<laughs> 하면 안 돼요?
아니, 이런 게
이거 타면 안 되겠지?
아, 아니에요. 타면 안 돼요.
이거 안 되겠지? <laughs>
그냥 한번 해보면.
가자.
이런.
아, 근데 만약에 이제 아무칼라랑 절멸자 잡으면,
전멸의 저주 사기의 외침 몰아치는 피 곧 광역 데미지
일로 갈게. 그냥 바로 올라올 수 있긴 하겠네.
야생의 구름 야수의 경로
이거 새끼들 터질 때 겁나 아픈데.
해방.
아, 네. 다음 해방.
해방했고.
한 마리 잘랐어요?
투신
넵.
차단 바위 분화
와,
야, 미친.
생존기, 생존기, 생존기.
탈기
됐어, 됐어.
전멸의 저주 사기의 외침 곧 광역 데미지
바닥, 바닥, 바닥. 짤짤짤.
아파.
짜증
나이스.
그다음 거 제가 자르고.
차단
너무 멀리 있으면 안 되겠다. 아씨, 개머네.
못 들어온다.
몰아치는 피 곧 광역 데미지 사기의 외침
히히 목가 걸려버려가지고, 씨.
어,
불의 저주 투신 바위 분쇄의 도약
<laughs>
남았어요, 쫄?
얼음
아닌가?
안 남았어.
다 됐나? 안 남았.
아니, 아까 다 지우셨어.
돌구름
맞아, 맞아.
오케이. 남은 줄?
와, 선생님.
오,
아, 이거 존나 아픔.
몰아치는 피 곧 광역 데미지 충격파
아, 저 어린 쓴 거의 어린 썼는데도 그러면 진짜 <laughs> 나 어떻게 살아?
살렸어.
아, 이거 못 모으나?
야생의 경로 주방
이거 그냥 잘라야 될 것 같아.
다이아를,
개마고 어둠의 불의 저주
다이아가.
바위 분쇄의 도약
거북이!
오케이.
어, 됐다, 됐다.
오케이. 아주 좋아.
몰아치는 피 곧 광역 데미지 사기의 외침
이거 없지롱.
다음 줄 터질 때 피뻥 한 번만 주세요.
투신
이번에 쫄 나오면은 해방 6초, 5초.
돌구름
네.
딱 왔고, 오늘 시전 시작하면은
바닥.
몰아치는 피 곧 광역
해방.
오케이.
데미지
나이스.
불의 저주
고르고.
바위
누구지?
예.
분쇄의 도약
아,
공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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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병.
권변했어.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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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탈기
최대한 잘랐어요.
그앙,
아니, 죽고.
나이스.
곧 광역
어?
어.
데미지
뭐.
한 번 더 들어가야겠다.
네 마리 남아있, 네 마리 남아있는데,
예, 두 개 죽어가지고.
사기의 외침 투신
아, 덜 죽었어요?
네. 이 타이밍이 처음이 좀 짧아요.
쫄기 간다.
영토 있나요?
용서 없어요. 근데 그, 저거 쓰면 돼.
야수의 경로
바닥
불의 저주
평원 쓸게요.
아, 지금은 괜찮아.
나야, 나, 나, 나.
지금,
분쇄의 도약
네.
나야, 나, 나야, 나. 너무 붙었나?
아니,
돌구름
이번 거는 생존기 좀 해야겠는데?
오, 오, 영석? 생석?
아닌가?
몰아치는 피 곧 광역 데미지
이번에는 모을 게 없어요.
목곱 드렸어.
어둠의 서열
내 파덧, 뿅.
개마고 낙겁
램프 밀면 되지 뭐.
네.
사기의 외침 불의 저주 투신
나 걸려라.
바위 분쇄의 도약
아, 까비.
설마,
뛰기 전에, 뛰기 전에.
나이스.
오케이.
어린 썼는데
<laughs>
<laughs> 오케이.
난 너무 무서웠어. <laughs>
<laughs> 오케이.
아니, 우리 빠티라면 또 살,
동글징 저의 충성은 제가 볼게요.
뒤에 있는 애들 어글 아직 안 잡았어요.
도르새
네.
네.
회전 지배자 야생의 도로
우리 소리 왜 나갔어?
오히려 좋아.
충성스러운 야수
둘
동글징
야수의 경로
잘랐고.
봤어요. 어격 그냥 한번.
술사의 일기 투신
아, 실바나스님.
도마도
좀 자주 좀 와주셨으면 좋겠는데.
어, 즐겨 찾는 실바나스님이.
야수 사기의 외침
이거 얼마나 좋아. 이렇게 한 번씩 오시면. 비풀에 딱.
끌고 올라가는 거죠.
<clears throat> 네.
네.
네, 끌고 올라가.
오케이, 예, 예.
불도
애들 조심하세요.
오, 야, 이씨, 미친놈들아.
언어의 저주 생명의
후트 안 감고 있을게요. 이제 가면 되겠지?
네, 이제 빨리 올라와야 돼.
예.
끝번 한 번.
저 짤 안 돼요.
아까 썼잖아.
아, 썼어?
시작부터.
예.
네.
절멸의 저주 투신
딸 없어요, 동글징.
생명력 착취
잘랐고.
주반 야생의 도로 불안정한 야수의 경로
네임드는 제가 알아서 할게요.
네.
도마도
어격.
유령의 행렬 불안정한 시선 집중 사기의 영의 불목의 도마도 생명력 착취
별짤 제가 볼 거고.
어격.
불안정한
뭐와.
정력의 저주 낙 충격 명예 투신의 행렬 음산한 시선 집중 생명력 착취 바닥 피하세요. 불안정한 지배자 사기의 외침
오, 아파, 아파.
언어의 저주 절멸의 저주 공격
이거 짤 없어요.
옆에는 파.
죽었다.
유령의 행렬 불안정한 음산한 시선 집중
오.
바닥 피하세요.
아, 이거 왜 이렇게 아프냐, 이거, 씨.
속죄의 도로 야생의 도로 주반 야수의 경로 불안정한
전 제가 했지.
유령의 행렬 음산한 시선 집중
어우, 해제 너무 좋다.
나이스.
뭐가 좋다고?
해제. 해제 있는 게 하나 더 있으면 진짜 굉장히 편해요.
음.
속죄의 도로 불안정한 영 적자생존 주반 유령의 행렬 음산한 시선 집중
아, 죄송. 으아, <laughs> 으아, 죄송.
<laughs>
출발.
<laughs> 으아, 으아, 죄송해요.
불안정한 추시.
<laughs>
사기의 외치.
참을 수가 없어. 아, 이거 왜 참을 수가 없을까?
미래의 행렬. 음산한 시선 집중. 주발.
피 가는 고블린.
적자생존. 속죄의 그릇 팔도.
오, 쉣.
걸리면 얘기해요.
이거 하고 생각 한 번만.
그때 걸리면 얘기해줘요. 그거 따라가게요.
예.
미래의 행렬. 불안정한 음산한 시선 사기의 외치.
어머니 거기 없는 거 아니에요?
안 생겼어. 저쪽에 생겼어.
어, 나 여기.
저기야.
여기 끝에 있어요.
이거 키로 빡센데 이러면.
투신.
네, 해제 볼 게 없어서, 네.
도마고.
이제 다 돼가 괜찮아요.
오케이.
바닥 피하세요.
참 조금 맞고.
생각 한 번만.
여기 아직 나머지 만화 채우고 넘어가죠.
네. 어이, 씨, 씨, 씨.
아, 뭔데 이거.
여기 생석 하나 뽑을게요.
아, 이 미친.
아이, 끝났으면 안 나와야지, 이거. 이 전투 안 풀리는 방수가 있어가지고. 가시죠. 오케이.
오,
세계돌을 왜 이렇게 했어, 미친놈아.
이건 뭐야?
헬세기도 획득은 뭐야?
응.
<laughs>
방겜.
빨리 가, 빨리.
여기 뭐야?
빨리 가자.
불도.
이거 쫄 나올 때 우르솔로 좀 목 모아주시면.
알겠습니다.
어둠의 그림.
일단 끝나면은
야생의 지배자.
블러드. 블러드.
죽어라. 야수의 경로. 힘의 가시. 사기의 외치.
여기 써놓을게요.
오르솔. 투신. 지옥의 공사. 도마고 부사. 어둠의 환기하세요. 주발. 지옥의 공사.
한 번에 녹이면 좋겠지만 안 되겠지?
어둠의 그림.
까비.
까비.
아우.
야, 16단이 이 정도 했으면 딜 잘했지.
그렇지.
맞지.
사기의 외치. 힘의 가시.
거기다가 시간팩까지 안 되나?
투신.
치간패 다 뽑았네?
지옥의 공사.
어, <laughs>
직성합니다.
<laughs> 나이스.
아니, 나만 있어, 치감? <laughs>
아마도.
환기하세요.
<laughs> 네.
그렇지 않아요? 누구 있어?
시간 부자가 없어요. 그나마 전사 아닌가?
야, 치간도 없이 1위를 했다고? 야, 좋아.
오히려 좋아.
됐어.
아니, 블러드 쓰고 치간펫을 뽑아야 되는 건 무슨 소용이야, 소리야.
아, 그렇네. 아, 그건 안 되겠다.
아, 그죠.
어.
그건 좀 어렵겠네.
안 돼.
패스워크 딱 하면서 간지나게.
소리 하지 마. <laughs>
<laughs>
갈게요.
아, 여기도 아프더라고.
아!
미친 듯이 아프더라고, 또.
사기의 외치.
돌 보냈을 때.
네, 돌 탁 앉을 때.
염력 투척. 야생의 고래. 투신.
첫 번째 돌, 그 존나 아픔.
야수의 경로. 희망의 고래.
이럴 줄 알았다.
오!
와, 넓다.
에이, 이럴 줄 알았어?
염력 투척. 불도.
나은 것 같은데?
분출하는 고통.
이거 그때 한 방에 돌 터지면서 터졌던 게,
맞아요. 예.
네, 맞아요.
아니, 그때 제가 볼 때 방어구 파손이었어.
사기의
뭘 하나 올려야 되나?
앞만 봐도 이게,
첫 돌 떨어질 때?
네, 처음 모을 때.
네, 한 볼 때.
예.
병력 투척.
자, 가운데에 병화지 쓸게요.
안, 번,
자, 어둠의 문 쓰고 난 다음에.
네?
분출하는 고통. 지불정. 주반. 투신. 병력 투척.
번,
아, 나 이거. 대륙횡단 나네. 씨.
수량은 고래우.
<laughs> 아, 이건 진짜 개오바지.
불도.
<laughs>
어둠의 문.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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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뭐죠?
적자생존. 낙법. 바닥
6시 제가,
어둠의 성화. 야생의 부름. 야수의 경로. 분출하는 고통. 주반. 투신. 병력 투척.
인력.
수량한 고래우.
아, 미친, 진짜.
병력 투척.
안 보여.
저희,
예.
분출하는 고통. 주반. 사기의 어둠의 문.
온다.
6시 제가,
피하세요. 적자생존. 바닥 들어가세요.
와,
어우, 졸라 아프.
3시.
비마구 공격.
아, 되게,
투신.
튼튼한 제가 하겠습니다.
쉬어.
말랑한 흑마는 빠지십시오.
어.
<laughs>
분출하는 고통.
야, 정말.
두 개만 되면 딱인데.
정말 위상 이렇게. 어.
야생의 부름. 병력 투척.
금강경 18.
갱이랄까요, 갱이.
<laughs>
수량한 고래우.
아이씨. 아, 100% 다 걸리고 있네. 미쳐가지고 지금.
<laughs>
병력 사기의 외치.
저거 쾅 하겠다.
과학적이야.
오케이.
어,
분출하는 고통.
이렇게 근딜 빠지는 패턴 진짜.
주반. 지불정. 병력 투신. 수량한 고래우. 병력 투척.
조심.
아, 본진 조심.
자, 알단이 뽑아주세요.
분출하는 고통.
네.
나이스.
<clears throat> 알단이를 뽑아주면 됩니다.
17경이.
경의를 보면 <laughs>
<laughs>
아이,
달달 가즈아.
죄송합니다.
제가
알단이 뽑아줘.
아니, 속죄를.
돌려요?
아이, 수도원이야.
아니, 망겜, 진짜.
타격 돌려요?
예?